차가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
아, 그거야. 당연히 세팅이 마음에 들지. 아, 나 진짜.
<laughs> 250km 탄 거?
그럼요.
예.
새 거구만, 그거는.
새 거예요. 250km 갖고 와서, 예, 뭐 한 게 없어요.
예.
1톤 카고로 하실 거예요?
예, 1톤 카고.
그리고 이제 오토 차량으로, 그죠?
예, 오토요.
예. 넘버는 구매하신다고 하셨었나요?
예, 예.
예. 현재, 자, 오늘 기준으로 넘버 금액은 3부터 3만 원 이렇게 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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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요거는 차가 선정이 되면 제가 정확하게 한번 더 말씀을 드릴 거고요. 쉽게 말해서 연식이 좋으면 좋을수록 넘버 금액은 좀 싸고, 연식이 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넘버 금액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예, 예, 알아요.
예. 요거는 제가 이제 차가 선정이 된 다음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예,
그리고 선생님은 좀 이렇게 좀 주행거리나 연식이나 좀 좋은 걸로 좀 원하세요?
그렇죠.
좋은 걸로.
내가 그래서 딱 찍어 놓은 건데 없어져가지고.
<laughs> 예.
주행거리 짧은 거에다가 21년생인가 그거 봤는데 없어졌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지금 요즘에는 연식 좋고 주행거리 좋으면은 진짜 순식간에 나가버립니다.
그러니까.
예, 차 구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제가 차를 22년식 250km 탄 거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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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한 대, 그다음에 21년에 25,000km 탄 거 있고, 요거 한 대, 그다음에 또 20년에 68,000km 탄 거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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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까지 해서 세 대 한번 보여드릴게요. 준비 좀 할게요. 잠시만 계세요. 차가 어떤 게 마음에 드세요?
아, 그거야. 당연히 세팅이 마음에 들지. 아, 나 진짜.
<laughs> 250km 탄 거?
그럼요. 새 거구만, 그거는.
예. 새 거예요. 250km 갖고 와서, 예, 뭐 한 게 없어요.
예.
지금 주소지가 경기도 고양시.
경기도 고양시 10일 후에 나오겠네.
네, 보통 한 열흘에서 보름 정도 딱 잡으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전체 들어가는 비용을 제가 왜 전체 비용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는지 하나씩 하나씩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예, 예.
네. 첫 번째 차량은 이고요.
차량 금액, 예.
네. 자, 부대 비용은
그 나중에 보험회사 그것도 연결 좀 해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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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 순서는, 자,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뭐 빠르면, 월요일은 저희 일정이 안 될 것 같고, 아마 다음 주에 주중정으로 고양시 한번 가서 이제 그 덕양구청 가서 접수를 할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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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접수를 해서, 접수를 하면은, 그 양도 서류, 양수 서류가 정상적으로 다 들어와야 공무원이 그걸 확인하고, 아, 이분에서 이분으로 허가증 넘길 수 있는 서류는 다 완전히 다 됐다 했을 때 접수증을 줍니다. 접수증은 이렇게 생겼어요.
예,
담당 공무원이 출력을 해서 주는 거고요.
예, 예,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선생님 이름이 들어갈 거예요.
예,
처리 이제 완료 예정일은 요거는 이제 허가 떨어지는 날짜를 이제 예상을 해놓는 거예요.
음, 예, 예정일,
네, 예정일. 근데 예정일에 거의 맞아요.
예,
특별한 이유가 있지 않는 이상은 그 예정이 다 떨어집니다.
음,
그 예정일 떨어진 이후부터 또 제가 또 이제 이전 등록하고 할 거예요. 네, 하고 그다음에 담당 공무원 이름도 여기 나오고 또 직통번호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요거를 제가 이제 받아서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예, 예,
그 문자로 보내드리면 그때 잔금은 그때 주시는 거고요.
예, 예,
그게 아마 다음 주 정도 주중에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냐면은, 자, 제가 접수하고 잔금 받고 중간에 저희 그 여직원이 한번 전화 한번 갈 거예요.
예, 예,
전화 가서 뭐라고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은, 그게 아마 허가 떨어지기 전으로 이제 전화 한번 갈 겁니다.
예,
전화 와서 첫 번째 아까 매도용 인감 있잖아요.
예.
그거 왜 떼시는지는 아시고 계시죠?
어떤 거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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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차, 예, 예.
매도용 인감. 예, 그게 자동차 판매용 인감이잖아요. 선생님은 차량을 구매하신 거고. 근데 왜 떼는 건 알고 계세요?
이렇게 갔다가 나한테 왔다가 가야기 때문에 매도를 해야 되거든, 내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와, 역시 <laughs> 공부를 많이 하셨네요.
응,
네. 이제 그 매도용감 떼서 뭐 어디로 보내달라고 할 거예요.
예, 예, 그 우체국 가서 보내면 되잖아요.
그거 보내주시면, 네네, 그거 보내주시면 되고, 네.
예, 등기로.
그 다음에 또 영업용 보험 가입해달라고 할 거예요.
예, 예,
그럼 그때 디젤 트럭에서 가입해주세요라고 말씀해주시면 저희 그 보험 담당자가 비교견적 내서 전화 한번 드릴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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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저렴한데 안내해 드릴 거고요.
그때 주면 되죠. 예,
자, 거기까지 하고, 그럼 제가 이제 싹 뭐 해서 뭐 하이패스 달고 공구박스 달고 블박스 달고 노란 넘버 나와서 노란 넘버 달아놓고 제가 전화 드릴 거예요.
예, 예, 예,
선생님 차 보내드릴게요. 제가 집으로. 이제 차 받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차를 받으면 선생님 손에 허가증이랑 그 다음에 선생님 명의로 된 자동차 등록증 이게 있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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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를 가지고서는 세무서 가서 사업자를 만드세요.
예, 예,
예, 그래서 사업자 나오면은 그거 유가보조 카드도 저희 또 디젤 트럭에다 말씀해 주시면 다 만들어 드릴 겁니다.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하시고 바로 이제 일하시면 돼요. 예.
예, 예.
걱정하지 마세요. 차 받으실 때는 더 새 차 같이 해드릴 테니까요. <laughs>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